특별한 도구와 기술이 필요하지 않아서 더 매력적인 오피스 요가. 오늘도 운동하고 건강하고에서 함께 하시죠.
안녕하세요. 운동하고 건강하고 심수정입니다. 그리고 제 옆에는요, 아주 특별한 분이 나와 있습니다. 이 바로 대한민국을 요가 공화국으로 만들어주실 요가 전도사.
네.
그리고요, 요가계 구하라라고 이미 소문이 자자하다고 합니다. 바로 최경아 교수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그런데 교수님, 제가 이 정장을 입고 오라고 하셔서 입긴 했는데 오늘 이렇게 입고 요가를 하게 되는 건가요?
음. 네. <laughs> 네. 그렇죠. 처음에 봤을 땐 좀 불편해 보일 수 있는데, 자, 우리가 오늘 배울 게 뭐죠?
오피스 요가죠?
그렇죠. 오피스 요가라는 것은 직장에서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자, 이런 옷을 입고도 얼마든지 요가 동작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 동작으로 어, 안 된다 하면 오피스 요가의 의미가 없겠죠?
하긴 그래요.
음.
역시 자신감 프로십니다.
<laughs> 네.
아, 그렇다면요, 오늘부터 이곳이 바로 사무실이라고 생각을 해야겠어요.
네, 그러면 우리 신대리님을 하시고 제가 최 부장을 하면 되겠네요.
아, <laughs> 아, 그럼 이 최 부장님, 아, 제가 사실 아까부터 궁금한 게 좀 있었어요.
<laughs> 네. <laughs> 네. 음, 네. <laughs>
어, 우리 교수님 이 허리가 정말로 이십일 인치가 맞아요?
예, 맞습니다. 제가 출산 후에는 삼십까지도 갔었는데요. 요가를 통해서 이십일 인치로 만들었어요. 네.
아니, 어떻게 이십일 인치까지 줄일 수 있으셨어요?
<laughs> 자, 처음부터 다 알려드릴 수 없죠. 자, 저와 함께 우리 고고 시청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요. 따라하시면 제가 한 가지씩 한 가지씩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요.
아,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네.
역시 우리 제작진이 어렵게 섭외하셨다고 했는데 쉽게 가르쳐 주시진 않으시네요.
<laughs> 네. 네.
어, 시청자 여러분, 매주 고고에서만 그 비법 확인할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고요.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동하고 건강하고 고고!
고고!
와, 이 설레이는 첫 시간인데요.
네.
어떤 동작을 하게 될지 너무나 기대가 돼요.
네.
어떤 동작인지 알려주세요.
네. 우리가 회사에서 오랜 시간 앉아있다 보면 척추 마디마디가 밀착이 됩니다.
음.
그리고 또 골반에도 피로와 스트레스가 누적이 되는데요. 오늘은 골반을 돌려줌으로써 골반 컨디션도 좋게 해줄 뿐만 아니라 허리도 날씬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모든 인체의 중심은 바로 복부입니다. 그래서 복부를 강하고 또 유연하고 날씬하게 만들어 드리는 동작입니다. 자, 다리를 어깨 너비를 벌리신 상태에서요. 팔을 옆으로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팔을 옆으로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골반을 자, 왼쪽으로 돌려서 정면 오시고요. 이번엔 오른쪽으로 돌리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돌려서 정면. 자, 그러면 옆으로 한번, 옆으로 한번. 자, 다시 한번 보실까요? 자, 호흡을 내뱉으면서 한 바퀴 돌리고요. 이번엔 반대쪽으로 옆으로 돌려서, 그렇죠. 이거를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옆으로, 옆, 팔자를 옆으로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골반을 돌려가면서 옆으로 팔자를 쓰세요. 자, 이 동작을 한번 해보실까요?
그러니까 이 팔을 누웠다 생각하고 이렇게 그려주는 건데 무척이나 고난이도로 보입니다.
음. 옆으로 쓰시면 되죠. 네. 아니요, 근데 보기에는 그렇지만 또 처음부터 해보면 쉬워요.
<laughs>
해보세요.
음.
자, 어깨 넓이로 벌리신 상태예요.
네.
자, 호흡을 내뱉으시면서 옆으로 원을 이렇게 그려보겠어요. 그렇죠.
이렇게 할 수 있다.
네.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laughs> 오른쪽.
네.
그렇죠.
<laughs>
근데 중요한 게 이렇게 보세요. 뽀다는 고리자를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로봇처럼 하시는 게 아니라요.
네.
상체는 세워주시고 몸은 가지 않는 상태에서 골반만.
아, 어쩜 이렇게 잘 돌아가실까요?
둘, 셋.
<laughs>
자, 허리를 유연하게 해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렇게 같이 가는 게 아니고요. 상체는 꼿꼿하게 세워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네.
그리고 골반만 많이 돌려주세요.
아, 아, 이 동작 보니까 우리 인기리에 있는 우리 카라.
네. 네.
아, 그래서 교수님께서 이 구하라, 요가계 구하라구나.
그렇죠. 아. <laughs> 네, 구하라.
<laughs>
어, 리듬 타는데요.
나나나나.
구하라가 왜 허리가 얇은 걸로 유명하잖아요.
맞아요.
예, 맞습니다.
개미허리요.
그래서 요가를 통해서 저처럼 이십일 인치도 얼마든지 만들 수 있어요.
아, 그러면 그 비밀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요 동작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이번에는 목과 어깨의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서요. 어깨 뭉친 근육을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얼굴의 붓기도 제거해주고요. 또 옆구리 분사를 빼는데도 효과적인 동작을 해볼까요?
음. 아니, 어떻게 한 동작에 그렇게 다 좋은 게 모여있을 수가 있어요?
네. 네. 제가 원하는 거는 한 가지 요가 동작을 하더라도 여러 가지를 병행해서 효과를 볼 수 있는 동작을 개발하는 걸 좋아합니다. <laughs> 편안히 앉으신 상태에서요. 네. 자, 이번엔 머리 뒤에서 깍지를 끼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위로 쭉 끌어올려주세요. 위로 쭉 끌어올리신 상태에서 자, 시선은 천장을 한번 바라보십니다. 자, 그대로 이번에는 머리 뒤에서 깍지 낀 손을 최대한 자신의 왼쪽으로 내릴 텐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아래쪽 손이 위쪽을 당기는 느낌으로 최대한 많이 당겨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 어깨와 팔이 훨씬 시원해집니다. 숨 들이마시면서 다시 원위치 하시고요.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아래쪽 손이 위쪽 손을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잡아당겨주세요. 그러면 반대쪽 어깨와 팔이 시원하게 풀어집니다.
자, 숨 들이마시고 정면. 보세요. 호흡을 내쉬면서, 아니요, 상체는 그대로 두고 상체는 최대한 그대로 두세요.
아,
이때 보세요. 아랫손이 윗손을 잡아당기는 느낌으로, 아랫손이 윗손을 잡아당기는 느낌으로 해야 여기가 자극이 많아져요. 자, 깍지 끼신 상태에서, 아니, 깍지를 끼세요.
네. 아,
깍지 끼신 상태에서 아랫손이 윗손을 확 잡아당기세요. 그러면 여기가 자극이 많이 미칩니다.
아, 네.
그쵸?
아니, 이 동작을 하니까 시원한 것도 시원한 거지만 정말 혈액순환하는 게 느껴져요.
시원하죠? 네, 네. 그쵸. 특히 겨울철에는 혈액순환이 잘 돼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 동작은 회사에서 한 번쯤 매일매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또 여성분들이라면 누구나 손발이 차고 매우 그 혈액순환 때문에 고통스러운데 이런 동작 해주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럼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겨울철에 아주 좋은 동작이죠. 네.
네, 최경아 교수님과 함께하는 오피스 요가 오늘 그 처음 시작으로 즐겁게 해봤는데요.
네.
어, 특히 저는 이 골반 돌리기 동작이요.
<laughs> 네.
어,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따라하기 쉽고 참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진짜. 그렇죠. 허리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네.
네, 어, 특히 이 엘리베이터 같은 거 혼자 탔을 때 그냥 멍하니 있기 쉬운데 그럴 때 이런 동작 기억하시고 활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대신 씨씨 카메라 조심하세요. <laughs> 네.
조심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제가 한 주 한 주 지나갈 때마다 차근차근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면서 동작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성공의 비결은 머리도 아니고 돈도 아니고 바로 자신감이라고 합니다. 우리 요즘 몸짱 열풍이 불고 있는데요.
그렇죠.
건강하고 균형 잡힌 몸이야말로 아, 자신감을 대표하는 그런 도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처음부터 너무 무리무리 하지 마시고요.
네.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가시라는 거 잘 기억하시고요.
네. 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행복한 요가와 함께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
보내세요.
네, 요가로 만든 이십일 인치 허리. 여성이라면 누구나 욕심이 날 만한데요. 오늘 이후 더 많은 분들이 요가의 매력 속으로 풍덩 빠지게 될 것 같네요.